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이성룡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인 여러분, 김두겸 시장님과 청상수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육위원회 문석주 의원입니다. 지난 삼월 울주 온양 산림에서 시작된 산불은 순식간에 대운산 일대를 집어삼켰고 며칠 뒤 언양 화장산에서도 또 다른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산불 대응을 진두지휘해 주신 김두겸 시장님, 밤낮 없이 현장에서 대응해 주신 산림청 중앙사고 수습본부, 울산소방본부, 시구군 공무원, 그리고 울산지역 기업과 단체 관계자 여러분의 헌신적인 깊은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번 산불은 우리에게 분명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우리가 준비되어 있었는가? 울산은 특히 소나무 등 침엽수림이 많은 지역입니다. 영남 알프스로 불리는 험준한 산악지형은 아름답지만 산불에 취약한 지형입니다. 고온, 건조, 강풍이라는 그 조건까지 겹친다면 울산 역시 더 이상 산불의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삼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된 울주 산불에는 열흘간 만 육백사십삼 명의 인력, 육백사십육 대의 장비, 팔십일 대의 헬기가 투입됐습니다. 운화리 산불과 송대리 산불은 울산 지역 역대 가장 큰 산불 피해로 온양 지역은 축구장 약 천삼백 개의 크기의 구백삼십일 헥타르, 언양은 약 팔십팔 개의 크기의 육십삼 헥타르 산림이 불에 탔습니다. 온양과 언양 두 지역의 진화 속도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그 차이는 헬기의 신속한 투입과 접근성의 차이였습니다. 언양은 헬기 진입이 원활한 지형이었고 초기 진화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언양은 산악 지형으로 인해 초기 대응에 실패했고 피해는 급격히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산불 대응의 핵심은 속도와 접근성입니다. 하지만 울산은 지금도 산불 진화를 위한 산불 진화 임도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일반 임도의 폭은 약 삼 미터에 불과해 대형 소방차가 진입하기 어렵고 산불 대응에 큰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울산시는 산불 진화 임도 설치를 위해 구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지만 토지 소유주 동의와 복잡한 행정 절차로 인해 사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 내 임도 개설은 국토교통부 승인, 벌채는 산림청 협의 허가가 필요하며 절차가 복잡하고 행정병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헬기 조종사들이 현장에서 가장 많이 지적한 것은 송전탑 주변의 벌목 규제입니다. 현재는 송전탑 좌우 십 미터 범위까지만 벌목이 허용되고 있지만 이십에서 삼십 미터 이상으로 확대되어야 한다는 현장의 목소리가 큽니다. 울산은 현재 소방헬기 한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제는 타 시도의 헬기 도입 사례를 면밀히 분석하고 울산의 지형과 산림 환경에 적합한 헬기를 추가 도입해야 합니다.
산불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한 시간입니다. 헬기 투입과 진입로 확보는 그 골든타임을 살리는 열쇠입니다. 또한 고열에서 장비가 녹아내리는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비 문제가 아니라 현장 대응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구조적 한계입니다. 방화복의 내열성 강화, 헬멧의 경량화와 열차단 성능 향상 등 실전형 보호장비의 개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친유수 중심 산림구조 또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화재, 화재에 강한 수종으로 전환, 간벌 작업 등을 통해 산불 확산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산불은 한순간의 방심이 도시 전체를 재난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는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대응 중심에서 예방 중심의 도시로 전환해야 할 시점입니다. 시민 생명과 재산 보호는 행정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이번 산불을 계기로 울산시가 보다 적극적인 대응에 나설 것을 기대하며 화재 예방 및 초기 대응을 위한 기반시설 확충 등 실효성 있는 대책이 마련되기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